자, 앞에서는 1대1 함수, 1대1 대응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었고, 지금부터는 1대1 함수랑 1대1 대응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 거야. 그래프를 알아보는 거다. 자, 1대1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증가 또는 감소의 그래프가 돼야 된다. 자, 지금 보이는 그래프는 증가 또는 감소의 그래프가 아니다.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지금 내가 한 것처럼 가로선을 하나 그어봐봐. 가로선을 그었을 때 주어진 그래프랑 만나는 교점이 하나, 두 개 생겼다. 그지? 가로선을 그었는데 주어진 그래프랑 교점이 두 개 이상 생기면은 얘는 1대1이 아니다. 왜냐면 증가 또는 감소의 그래프가 아니기 때문에. 자, 요 부분 있지? 요 부분은 지금 감소하고 있는 거다. 그지? X가 증가함에 따라서 감소하고 있고, 자, 얘는 X가 증가함에 따라서 Y값도 같이 증가하고 있다. 그지? 이거는 증가 또는 감소의 그래프가 아니다. 왜냐면은 증가 그래프는 X가 증가할 때 계속 증가를 해야 돼. 치역이. 감소 그래프는 X가 증가할 때 치역 또는 함수값이 계속 감소를 해야 된다. 근데 얘는 감소도 했다가 증가도 했다가, 그지? 그렇기 때문에 증가 또는 감소 그래프가 아니고 1대1 함수의 그래프가 아닌 거다. 자, 내가 그래프 하나 더 쏘아볼게. 지금 X축, Y축이 새로 하나 나타났다. 그지? 봐, X가 증가함에 따라서 Y값이 증가하고 있지. 이런 거를 우리가 증가 그래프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증가 함수는 이렇게 표현이 된다. 이 표현법 잘 알아둬. x1이 x2보다 클 때, 즉 이 말은 통틀어서 정의역의 값이 증가할 때, 즉 x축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을 때, x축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을 때 얘는 fx1은 fx2보다 크거나 같다. 그 말은 x가 이렇게 증가할 때 얘네 y값도 이렇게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라고. 이 표기법이 증가함수고, 이 표기법을 보면은 얘는 1대1 그래프구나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자, 새로 x축, y축을 하나 들고 왔고 그래프를 하나 더 쏘아보면은, 자, 지금 어떻게 되나? X가 증가함에 따라서 이 y값은 이렇게 감소를 했지, 이렇게. 그지? 얘를 우리가 감소함수라고 그러는데 이 감소함수의 표기는 이렇게 된다. 이 표현과 이 표현 잘 알아도 증가함수, 감소함수, 뭐 문제에서라든지 아니면 어디에서든지 증가함수입니다, 감소함수입니다 이렇게 잘 안 나타낼 때가 있어. 그럼 이렇게 표현만 보고 아, 얘는 증가함수구나, 얘는 감소함수이구나 이걸 알 수 있어야 된다. 왜냐면 얘네들이 1대1 그래프라는 걸 너네들이 눈치를 채야 되거든. 알겠지? 자, 근데 1대1 함수랑 1대1 대응은 원래 기본적인 차이가 있었지. 자, 1대1 함수는 치역이랑 공역이 같아도 되고 달라도 되지만 1대1 대응은 무조건 같아야 된다. 맞지? 그래프도 마찬가지야. 1대1 대응 그래프는 무조건 치역이랑 공역이랑 같아야 된다.
자, 내가 이렇게 X축, Y축을 새로 가지고 왔다. 그리고 그래프를 하나 쏘았고, 자, 옆에서 하나 더 X축, Y축을 그리고 그래프를 하나 그려놨다. 자, 이 그래프 지금 보니까 둘 다 증가함수지. 그지? 둘 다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1대1 함수는 맞아. 내가 방금 1대1 대응이 안 했다. 1대1 함수라 그랬다. 그지? 1대1 함수라 그랬다고. 자, 근데 여기서 지금 노란 선은 Y축 전체인데 Y축 전체를 줬다는 얘기는 Y축 전체, 즉 Y의 실수 모든 값들이 공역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공역은 실수 전체가 됐었다. 근데 이 그래프는, 활용하고 있는 이 그래프는 Y축에서 양의 부분만 활용을 하고 있다. 그지? 그러면은 이 대응되었던 게 y는 0보다 클 때란 얘기거든. 그러니까 이제 공역은 실수 전체인데 치역은 y가 0보다 클 때이잖아. 그지? 자, 요럴 때는 우리가 치역하고 공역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1대1 대응 그래프라고는 하진 않는다. 1대1 함수 그래프는 맞는데 1대1 대응 그래프는 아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어떨까? 얘는 내가 y축 전체를 줬다는 얘기네. Y축을 줬다는 얘기네. Y 실수값 전체가 공역이라는 얘기지. 그지? 쭉 그었을 때 이 노란선 전체가 공역이 되고 실수 전체다. 그러면은 이 함수의 그래프가 대응되고 있는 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실수 전체에 대응되고 있다. 그지? 그렇기 때문에 치역은 실수 전체가 된다. 그럼 봐봐. 공역이랑 치역이랑 같은 상태잖아. 공역하고 치역이 같기 때문에 얘는 1대1 대응의 그래프라고 봐주면 된다.